부처님 말씀으로 부모의 기도로 자식들의 인생이 바뀌게 하는 5가지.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통해 부모의 간절한 기도가 어떻게 자식들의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 5가지 방법으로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부처님의 깊은 지혜를 통해 부모의 마음과 자식에 대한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모든 생명체에 대한 자비심은 부모가 자식을 향한 마음에서 시작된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부모님들은 자녀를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때로는 어떻게 도와야 할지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들어주시면 여러분의 자녀에 대한 사랑이 어떻게 더 깊고 의미 있는 방향으로 발전할 수 있는지 깨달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자비심으로 하는 기도의 힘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심은 모든 선행의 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자식을 위해 드리는 기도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은 바로 순수한 자비심에서 우러나온 기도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의 성공과 출세를 위해 기도하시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진정한 기도는 자녀가 고통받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해탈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자녀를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단순한 소원을 넘어서 우주적 자비의 에너지가 됩니다. 제가 아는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의 아들은 오랫동안 방황하며 잘못된 길을 걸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매일 새벽 불전에서 절을 올리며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제 아들이 성공하게 해달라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고통받지 않게 해주시고 올바른 길을 찾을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놀랍게도 몇 달 후 그 아들은 스스로 마음을 돌이켜 새로운 인생을 시작했습니다. 어머니의 순수한 자비심이 담긴 기도가 아들의 마음의 변화를 불러일으킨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심은 거리와 시간을 초월한다고 하셨습니다. 부모의 진실한 자비심은 보이지 않는 끈으로 자녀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자비심이 담긴 기도는 자녀의 마음 깊은 곳에 평안과 지혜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자비심으로 하는 기도를 실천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용한 공간에서 마음을 가다듬고 자녀의 얼굴을 떠올리세요. 그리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세요. 내 자식이 모든 고통에서 자유로워지기를, 진정한 행복을 찾기를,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빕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자신의 욕심이나 기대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부모로서 자녀에게 바라는 것들을 모두 내려놓고 오직 자녀의 진정한 행복만을 바라는 순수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이러한 자비심의 기도는 세 가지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첫째, 부모 자신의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둘째, 그 평안한 에너지가 자녀에게 전달됩니다. 셋째, 온 가족이 조화로운 에너지 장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지혜를 구하는 기도의 실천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지혜가 없으면 자비도 맹목적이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를 진정으로 도우려면 부모 스스로가 지혜를 갖춰야 합니다. 지혜를 구하는 기도는 부모가 자녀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실질적인 도움입니다. 현대사회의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 교육과 양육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어떻게 말해야 할지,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이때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는 기도가 큰 도움이 됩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지혜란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상황을 올바르게 판단하고 적절한 때에 적절한 방법으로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부모가 이런 지혜를 갖게 되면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한 아버지의 경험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사춘기 딸과의 관계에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딸은 반항적이었고 대화를 거부했습니다. 그 아버지는 매일 부처님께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부처님, 제가 딸을 이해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언제 말하고 언제 침묵해야 하는지 알게 해주세요. 몇 주가 지나자 그 아버지는 자신의 변화를 느꼈습니다. 딸에게 잔소리하려던 순간에 멈춰서 생각하게 되었고 딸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딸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지혜는 여러 단계로 발전합니다. 첫 번째는 듣는 지혜입니다. 자녀의 말을 진정으로 듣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보는 지혜입니다. 자녀의 행동 뒤에 숨은 마음을 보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행하는 지혜입니다. 상황에 맞는 적절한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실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아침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잠깐 시간을 내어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부처님, 오늘 제가 자녀와 만나는 모든 순간에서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자녀의 마음을 이해하고 도움이 되는 말과 행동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자녀와 대화할 때마다 잠깐 마음속으로 부처님을 떠올리며 지혜를 구하세요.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지혜로운 반응은 무엇일까요? 하고 마음속으로 물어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진정한 지혜는 사랑에서 나온다고 하셨습니다. 자녀를 향한 깊은 사랑을 바탕으로 지혜를 구할 때 그 지혜는 더욱 밝고 따뜻해집니다. 이런 지혜로 양육받은 자녀는 스스로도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세 번째, 공덕을 쌓아 자녀에게 도량하는 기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선행의 공덕은 나누어질수록 더욱 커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선한 일을 하고 그 공덕을 자녀에게 도량하는 것은 자녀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공덕 도량이란 자신이 행한 선한 행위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다른 사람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이는 매우 중요한 수행법 중 하나입니다. 특히 부모가 자녀를 위해 공덕을 쌓고 이를 도량할 때 그 효과는 배가 됩니다. 실제로 이런 일을 경험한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의 아들은 사업 실패로 큰 좌절을 겪고 있었습니다. 자신감을 잃고 우울증까지 앓게 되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아들을 직접 도울 방법이 없어 답답해했습니다. 그때 한 스님께서 공덕 도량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어머니는 매일 새벽에 일어나 동네를 청소하고 길거리 동물들에게 먹이를 주고 어려운 이웃을 도왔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선한 행위의 공덕을 아들에게 도량했습니다. 부처님, 제가 오늘 행한 모든 선한 일의 공덕을 제 아들에게 도량합니다. 아들이 다시 희망을 찾고 건강한 마음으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 놀랍게도 몇 달 후 아들은 서서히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찾았고 새로운 일에 도전할 용기도 생겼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그의 긍정적인 변화를 놀라워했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공덕은 물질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선한 의도와 행동이 만들어내는 긍정적인 에너지입니다. 이 에너지는 시공간을 초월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공덕을 쌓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길에서 쓰레기를 줍는 것, 버스에서 노약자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는 것, 사찰에서 봉사하는 것, 가난한 이웃을 돕는 것 등이 모두 공덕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선한 행위를 할 때 자랑하거나 대가를 바라지 않는 순수한 마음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공덕을 자녀에게 도량할 때도 조건을 달지 않는 것입니다. 공덕 도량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한 일을 한 후에 잠깐 시간을 내어 조용한 곳에서 마음을 가다듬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부처님, 제가 오늘 행한 선한 일의 모든 공덕을 사랑하는 제 자녀에게 도량합니다.
이 공덕이 자녀의 마음에 평안과 지혜를 가져다주고 올바른 길을 걸을 수 있는 힘이 되기를 간절히 빕니다. 부처님께서는 공덕을 나누는 자는 더 많은 공덕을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자녀를 위해 공덕을 도량하는 부모는 자신도 더 큰 복을 받게 되고 그 복이 다시 가족 전체에게 돌아옵니다. 네 번째, 업장 소멸을 위한 참회 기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의 업은 현재의 참회로 소멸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가 자신과 가문의 업장을 참회하여 소멸시키는 것은 자녀들의 미래를 밝게 만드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업이란 우리의 행동과 생각이 만들어내는 인과의 흐름입니다. 좋은 업은 좋은 결과를, 나쁜 업은 고통스러운 결과를 가져옵니다. 때로는 부모나 조상의 업이 자녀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희망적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진실한 참회는 모든 업장을 소멸시킬 수 있다고 하신 것입니다. 부모가 진심으로 참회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갈 때 그 영향은 자녀들에게도 긍정적으로 작용합니다. 실제 경험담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느 아버지는 젊은 시절 사업을 하면서 여러 사람에게 피해를 주었습니다. 그 후 오랫동안 가족들이 어려움을 겪었고 특히 아들이 연속으로 사업에 실패했습니다. 한 스님의 권유로 그 아버지는 매일 자신의 과거 행동을 참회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 제가 과거에 다른 사람들에게 끼친 모든 피해를 진심으로 참회합니다. 제 잘못으로 인해 자식들이 고생하는 것 같아 마음이 아픕니다. 제가 새로운 사람이 되어 선한 삶을 살겠습니다. 참회와 함께 그 아버지는 실제로 과거에 피해를 준 사람들을 찾아가 사과하고 가능한 한 보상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선한 일을 실천했습니다. 놀랍게도 몇 년 후 아들의 사업이 성공하기 시작했고 가족 전체의 운이 좋아졌습니다. 아버지의 진실한 참회와 개과천선이 가족 전체의 업장을 정화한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르면 참회에는 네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자신의 잘못을 진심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둘째, 그 잘못에 대해 깊이 뉘우치는 것입니다. 셋째, 다시는 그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고 다짐하는 것입니다. 넷째, 실제로 선한 행동을 실천하여 보상하는 것입니다. 자녀를 위한 참회 기도는 다음과 같이 실천할 수 있습니다.
먼저 조용한 시간과 장소를 마련하세요. 그리고 자신의 과거를 돌아보며 잘못했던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모두 포함시키세요. 그 다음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부처님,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다른 사람들에게 끼친 모든 해로움을 진심으로 참회합니다. 특히 제 잘못으로 인해 제 자녀들이 고통받을까봐 두렵습니다. 제 모든 업장이 소멸되어 자녀들에게 좋은 영향만 주고 싶습니다. 참회 후에는 반드시 실천이 따라야 합니다. 과거의 잘못을 만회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을 계획하고 실행하세요. 누군가에게 사과해야 할 일이 있다면 용기를 내어 사과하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도와주세요. 부처님께서는 참회는 마음의 목욕이라고 하셨습니다. 진실한 참회를 통해 마음이 깨끗해지면 그 깨끗한 마음의 에너지가 자녀들에게도 전달됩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변화를 느끼고 자신들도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 일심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하나로 모아질 때 불가능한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부모의 일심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는 자녀의 인생에 기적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일심이란 마음이 흩어지지 않고 하나의 목표에 완전히 집중된 상태를 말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일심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단순한 바램을 넘어서 우주적 에너지와 하나가 됩니다. 이런 기적적인 경험을 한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의 딸이 중병에 걸려 의사들도 포기 상태였습니다. 그 어머니는 100일 동안 매일 새벽 3시에 일어나 절을 1000배씩 하며 딸의 회복을 기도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다른 모든 생각을 버리고 오직 딸의 건강한 모습만을 마음에 그렸습니다. 부처님, 제 딸이 건강하게 회복되어 다시 웃을 수 있게 해주세요. 제가 이 세상에서 바라는 것은 오직 그것뿐입니다. 놀랍게도 100일이 지나기 전에 딸의 병세가 호전되기 시작했고 결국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의사들도 이를 기적이라고 불렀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서 일심 기도의 힘은 여러 경전에서 언급됩니다. 마음이 완전히 하나로 모아질 때 그 마음은 부처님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무한한 자비와 지혜의 힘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심 기도를 실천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특별한 서원을 세우세요. 예를 들어 100일 동안 매일 1000배 절하기, 49일 동안 매일 경전 독송하기, 21일 동안 매일 새벽 기도하기 같은 구체적인 서원을 정하는 것입니다.
서원을 정했다면 그 기간 동안 다른 모든 잡념을 버리고 오직 자녀를 위한 기도에만 집중하세요. 기도할 때마다 자녀의 행복한 모습을 마음에 그리며 간절히 빌어보세요. 일심 기도의 핵심은 간절함입니다. 마치 자신의 생명을 걸고 기도하는 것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간절한 마음은 하늘도 감동시킨다고 하셨습니다. 기도하는 동안에는 다음과 같은 자세를 유지하세요. 첫째, 완전한 믿음을 가지세요. 부처님께서 반드시 도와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는 것입니다. 둘째, 조건을 달지 마세요. 만약 내 기도를 들어주시면 어떻게 하겠다는 식의 거래를 하지 말고 순수한 마음으로 기도하세요. 셋째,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중간에 효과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중단하지 말고 정한 기간까지 꾸준히 지켜나가세요. 넷째, 겸손한 마음을 유지하세요. 자신의 힘이 아니라 부처님의 자비에 의지한다는 겸손한 마음을 가지세요. 부처님께서는 일심으로 드리는 기도는 반드시 응답받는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그 응답이 우리가 예상한 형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자녀 자신이 변화하기보다는 부모가 자녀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수도 있고 가족관계가 개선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일심으로 드린 기도는 반드시 어떤 형태로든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더 큰 변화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부모의 기도가 만드는 기적 같은 힘을 믿어보세요. 오늘 우리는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 부모의 기도가 자녀의 인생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자비심으로 하는 기도, 지혜를 구하는 기도, 공덕 도량의 기도, 업장소멸을 위한 참회 기도, 그리고 일심으로 드리는 간절한 기도까지 이 5가지 방법들은 모두 부처님의 가르침에 깊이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부모의 사랑은 모든 사랑의 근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랑이 올바른 기도의 형태로 표현될 때 그것은 단순한 감정을 넘어서 우주적 차원의 힘이 됩니다. 기억하세요. 진정한 기도는 조건부가 아닙니다. 내 아이가 이렇게 되어야 한다는 집착을 버리고 내 아이가 진정으로 행복하기를 바라는 순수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는 더욱 강력해집니다.
또한 기도와 함께 실천이 따라야 합니다. 자비로운 기도를 하면서 동시에 자비로운 행동을 하고 지혜를 구하면서 동시에 지혜롭게 행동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믿음과 행동이 하나가 될 때 진정한 힘이 나온다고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의 결과에 대해 조급해하지 마세요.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기도는 반드시 적절한 때에 적절한 형태로 여러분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오늘도 성불하세요.